거래클럽 날인의 정영입니다. 오늘도 종합주가지수가 또 힘차게 어저께 5일선을 붕괴시킨 걸 만회하면서 또 다시 상승 진행을 할 것이냐. 자, 한번 지켜보도록 하면서 강남코사님.
예, 장이 상당히 좋습니다. 우리나라 저력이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현재 코로나19를 주도하며 리더를 하고 있는 나라가 우리나라라는 점. 앞으로 우리나라의 어떤 주가의 움직임도 상당히 밝을 것 같습니다. 잘 이번 투자하셔갖고 큰 돈 버시기 바랍니다. 자, 정홍주 전문가님.
예, 글로벌적으로 지금 코로나19 확진자 수가 좀 둔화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는 단기 약세장을 취소했는데요. 그만큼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이제 양적 완화가 진행되고 있는 만큼 유동성 장세 앞으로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자, 일단 종합주가지수 상태를 보면 금일 어저께 5일선이 붕괴되면서 5대 5라고 그랬죠. 자, 오늘 또 다시 급등을 했습니다. 그래도 5대 5입니다. 그리고 내일 같은 경우 지지를 받으면 추가 상승세를 2100까지 가보자. 네, 이렇게 되는 것이고, 지금 상태에서는 이제 5일선이 붕괴된다, 올라간다 이것보다는 현재 비중을 맞추면서 종목 장세에 초점을 맞춰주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단지 현재 코스닥 같은 경우도 낙폭 과대해서 금일 그동안 상승세가 일어나면서 단기 급락하면서 5일선이 붕괴되면서 오늘 재차 5일선을 회복하는 것 같이 보여지지만 역시 이제 추세 저항대가 놓여있고 또 올라간다 하더라도 대기 매물대가 만만치 않기 때문에 현재 거래가 연속 증가 소화를 해주기 전까지는 여러분들이 경계를 계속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상태에서 우리가 일봉에서 코스피가 5일선을 회복했다 하더라도 제가 항상 우려하는 것은 내일이 선거죠. 그래서 총선 선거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전에는 크게 안 뺀다라고 했습니다. 크게 안 빼지는 상태에서 현재 횡보등을 보이고 있지만 총선 지나고 나서는 약간 조정다운 조정을 받을 수 있고 아니면 더 강력하게 올라갔다 떨어질 수도 있고 어차피 7부 능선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말씀하시죠.
네.
강남코사님.
자, 종합주가지수에 대한 움직임, 일단 코스닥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스닥의 강세 랠리가 나왔던 배경이 바로 이제 고객예탁금에 대한 이제 급증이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시장은 이런 걸 잘 보셔야 돼요. 자, 보시게 되면 고객예탁금에 대한 움직임을 이제까지 유례없는 이러한 급증이 나왔다는 점을 우리가 이제 주목해야 된다. 그래서 코스닥 테마 장세가 가장 큰 불을 뿜을 것이다. 코스피보다 더 강하죠. 그래서 외바닥에 따른 현 시점에서 쌍바닥 만드는 과정으로 5일선 붕괴되고 나서 쌍바닥 만드는데 뭐 좀 더 12선에서 올라가든지 22선까지 밀릴 수도 있는 거지만 기본적으로 지금 미국 코로나에 대한 어떤 둔화 가능성 그리고 거기에 따라서 경제 활동을 정상화한다는 얘기가 좀 나오고 있어요. 거기에 따라서 국내 증시가 크게 밀릴 가능성보다는 여기서 주춤주춤하다가 경제활동 정상화 이런 뉴스라면 한 번 더 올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미 지금 미국 증시 같은 경우 쌍바닥 만들어 가고 있다 이거죠. 그리고 월봉 차트를 봤을 때 2년 전 그때 이제 상승작용 양봉이 이제 막 나오는 거라 단기적 관점에서는 이게 좀 올라오는 느낌이 보겠지만 장기적 관점이 이제 시작에 불과하기 때문에 종목 장세 충분히 현재 22선만 붕괴되지 않는 상태에서는 지수에 뭐 좀 더 밀렸다 갈 수도 있겠지만은 종목에 초점 맞추는 장으로 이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설명드리고요. 나중에 정지우 전문가님.
예, 오늘 연기금 쪽에서 대량 매수세가 좀 유입됐는데요. 무엇보다 이제 중요한 부분은 수급이죠. 연기금의 대량 매수, 그리고 항상 외인들의 현선물 쪽에 매수가 들어올 때 굉장히 강력한 모습이 나타날 수 있는데요. 드디어 오늘 외국인들이 수급의 변화가 좀 있었습니다. 일봉 차트를 보면서 설명 들어보겠습니다. 오늘 종가로 강세 일봉이 나왔는데요. 연기금 쪽에서 이제 매수세를 주도했고요. 반대로 이제 코스닥 쪽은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집중이 됐죠. 그래서 증시의 상승을 좀 견인했는데요. 그만큼 중국 지표에 이제 개선세가 이루어졌다는 부분. 트럼프 대통령이 5월 1일부터 경제활동 재개 가능성을 언급하면서 글로벌 증시가 전반적으로 이제 투심이 개선세가 좀 이뤄진 부분이 있죠. 그래서 일단 무엇보다 장을 주도했던 부분은 역시 전기차 관련 업종 더불어서 역시 IT 업종이 살아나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이 이제 긍정적인 관점에서 접근해 볼 수 있고요. 반대로 진단키트 관련주들은 오늘 반등 주다가 밀리는 모습이 나타났죠. 제가 이제 전일에도 MTNW 온라인 공개 방송에서도 말씀을 좀 드렸었죠. 오늘 지수 이제 반등 가능성 그리고 특히 진단키트 관련주들 반등 준다라고 해서 역시 바로 또 급반등에 대비하기보다는 단기 이제 조정에 대비하는 전략 쪽 설명을 좀 드렸고요. 무엇보다 테슬라 관련주 오늘 좀 급반등이 나왔는데요. 오늘 테슬라 관련주도 제가 설명은 드리겠지만 테슬라 그만큼 해외 증시 움직임을 보면은 테슬라가 어제 급반등 나오면서 상단 추세까지는 좀 더 추가적인 상승 갭이 있기 때문에 당분간 이제 테슬라 관련 전기차 관련주들은 추가 반등 가능성을 높게 보고 또 접근하는 전략이 유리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과 유럽의 코로나 확진자 수가 둔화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4월 말이나 5월 초 전에 렘데시비르 치료제가 공식적으로 임상 3상이 어느 정도 성공 얘기가 나오면 아주 불을 당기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런 조정의 요인들이 하나둘씩 이제 서서히 해결되면서 유동성이 풍부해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전반적으로 이제 미국의 무제한적 양적 완화에 따른 유동성 장세를 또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총선 이후 점진적 추가 반등에 초점 맞추면서 중기적인 관점에서는 이번 주 파라볼릭이 빨갛게 상승 기조로 전환되기 직전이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번 주부터 해서 파라볼릭이 이미 빨갛게 상승 기조로 전환됐습니다. 그만큼 중기, 단기 상승 기조로 전환되고 있는 만큼 역시 IT 전기차, 특히 이제 바이오 업종은 선별적으로 코로나에 엮인 종목 말고요. 선별적으로 재료가 있는 기업들을 관심 있게 보신다라고 하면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5개월 이평선이 이번 달부터 이제 막 회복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지난달 사상 최대 거래량, 유례없는 사상 최대 거래량이 시현되고 이번 달 5개월 이평선이 회복세가 이뤄진다라고 하면 역시 긍정적인 관점에서 접근해 볼 수가 있겠죠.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이제부터 시작 관점에서 볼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주식은 항상 외국인들은 끌어당기고 누르는 역할을 하고요. 기관들은 연기금 쪽은 최저 바닥 기회를 노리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그만큼 외인들이 아직까지 본격적으로 수급이 들어오지 않은 상태에서 여기까지 올라오고 외인들이 수급이 들어올 때는 굉장히 오히려 강한 묻지마 장세가 형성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기대도 하고 있는데요. 말 그대로 이런 부분들이 예상일 뿐이고요. 외인들의 수급 동향을 잘 체크해 나가면서 이제 앞으로 매매 전략 이어나간다고 하면 좋은 구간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바닥에서 거래 터지는 기업들을 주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장 설명은 마치겠습니다. 나린이님.
네. 일단 이 주식이라고 하는 경우는 여러분들 잘 아셔야 되는데 이노 인스트루먼트를 좀 볼까요? 근데 우리가 이제 항상 매매 전략을 펼 적에 주식이라고 하는 경우는 어떤 패턴을 해야 되는데 지금은 횡보 등락 상승세로 올라가느냐 내려가느냐 어떤 방향성을 잡을 거죠. 그래서 이 잡을 적에는 위치를 잘 봐야 됩니다. 오늘 주제 보시죠. 자, 이노 인스트루먼트를 보시게 되게 되면 여러분들 잘 아셔야 됩니다. 이노 인스트루먼트, 제가 전에서부터 항상 제가 즐겨보는 종목인데 이 이노 인스트루먼트는 5G 관련 중에서도 이번에 유상증자를 했어요. 유상증자 일반 공모를 해가지고 또 빚도 갖고 여윳돈도 또 있으면 또 투자도 할 것이고, 그래서 현재 상태에서 보면 이 종목은요, 침체권을 탈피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현재 위치에서 침체권, 바닥권도 아닙니다. 침체권을 탈피 중이다. 침체권을 탈피하고 나면은 그 다음에 바닥을 시원할 것이냐, 바닥을 시원하면 그때 상승세를 보는 것이다. 지금은 침체권 반등을 시도 잘하고 있고요. 단지 현재 최근에 보면 거래가 좀 늘어나면서 현재 상승 반전되고 있는데 추세 전환을 의미하는 파라볼릭이라는 것이 있죠. 파라볼릭 같은 경우가 현재 우상향으로 전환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또 다음 좀 하나 더 볼까요? 솔리드를 보도록 합니다.
이 솔리드 같은 경우도 5G 관련주 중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우상향으로 전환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솔리드 같은 경우는 특히 초보자 되시는 분들, 안전성 투자하시는 분들은 단타 단기 매매보다는 중장기로 바닥의 관점에서 손절가만 잘 지키면서 신고가 패턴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정답이 없으니까 항상 비중을 잘 지키기 바랍니다. 자, 강남선님.
예, 솔리드 제가 좀 더 말씀드린다면요. 이 5G 관련주가 미국과 유럽, 미국과 중국과 일본이 이번 연도 본격적인 인프라 깔리기 때문에 5G에 대한 관심은 반드시 이제 가시되는데 그 통신 3사에 납품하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가 솔리드고요. 또 양자모 통신 관련해서도 우리가 양자모 통신 장비 연동이 가능한 전송 장비 개발하는 기업이 바로 솔리드이기 때문에 양자모 관련주기도 하고 이번 총선 정책 여당의 1호 정책이 바로 그 무선 와이파이망 이제 확충이 되겠죠. 거기에 따라서 수혜주가 될 수 있고요. 솔리드와 KT가 세계 최초로 개방형 28GHz 대역 5G beamforming 기지국 개발을 했다는 점. 저는 이 28GHz 관련 회사라는 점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원래 이 5G는 3GHz가 있고 28쪽이 있는데 실질적으로 자율주행 자동차에 대한 운행이 되기 위해서는 5G에 28GHz의 통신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초고주파가 그 앞으로 이 5G에서 핵심 분야가 되기 때문에 솔리드한 주가 움직이면 강세를 띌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현재 월봉 차트가 우상향 기조 안에서 특히 상승장형 양봉이라며 이제 시작 단계에 들어가고 있다는 점을 감안해서 본다면 너무 짧게 보기보단 최근 어제죠. 어제 시가에 약 5,680원 요 어떤 하락에 대한 전환 신호가 나오지 않은 이상은 점진적 상승과 함께 단기적 관점에서는 우리가 연속적으로 4주째 올라왔기 때문에 단기 수익을 챙겨가면서 우상향으로 계속 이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좀 에코프로까지 좀 볼 텐데요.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 관련주죠. 제가 말씀드렸지만 코로나 사건으로 인해서 장이 무너졌을 때 살아남은 것이 5G고 또한 이번 하락 조정에서 외국인들의 매집이 들어온 종목이 에코프로예요. 그리고 어제 테슬라 주가가 급등했죠. 바로 코로나 사건 때에서도 1분기 테슬라 실적이 최고를 기록하고 있다는 점은 전기차에 대한 향후 전망이 상당히 밝기 때문에 전기차 관련주와 5G가 시장에 대한 중심 주도 업종이라는 거죠. 우리가 잡주 같은 경우에 일시적 테마로 인해서 순간순간은 움직일 수 있겠지만 이런 어떤 5G와 이런 전기차 같은 경우는 주도 업종이라는 개념에서 중심이라는 것에서 항상 끌고 나가는 기둥이라는 거죠. 우리가 투자의 기둥이기 때문에 이쪽에 대한 집중 투자는 계속 이어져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2차전지 산업은 리튬 2차전지 부분에서 이 회사 같은 경우가 그 2차전지 부분에서도 이제 앞으로에 대한 어떤 전망이 밝고요. 환경산업은 대기오염 방지, 사후 처리 이런 쪽에서 우리가 관심권에 볼 수 있는데 현재 양극재, NCA 양극재 소재 2위 캐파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전기차 시대에서도 이 소재 분야에 대한 관심도는 높아지고 있습니다. 현 시점에서 수급적으로 봤을 때 우리가 누적적으로 좀 볼까요?
누적적으로 보게 되면 외국인들이 한 달 동안에 매수도 잘 들어오고 있고요. 현재 3개월 누적 왔을 때 굉장히 매수가 많이 들어오고 있죠. 누적적 수급과 함께 실적으로 따져도 제가 이런 추이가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냐면 연간 실적 예상치가 2배, 작년도, 내년도 또 2배. 이 바로 폭증이 실적이 이뤄진다는 거죠. 이런 실적 바탕으로 저평가 메리트의 PER가 낮은 상태에 수급이 받쳐주며 업황이 좋고 현재 주가 위치도 2년 정도의 약 하락세가 나기 때문에 상당히 위치가 안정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 개념으로 봤을 때 이 두 가지에 대한 투자는 상당히 좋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설명드리고요. 정지우 전문가님.
예, 저희가 이번에는 이제 5G 관련주 한 종목, 전기차 한 종목, 두 종목을 설명드려볼까 하는데요. 일단 먼저 설명드릴 종목은요, 이 텔레필드라는 종목입니다. 이 텔레필드 같은 경우가 예전에 제가 2,900원대에서 대표이사가 매수했다 이런 얘기를 좀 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그만큼 텔레필드 같은 경우 이제 광전송 장비 개발 업체 중에서도 좀 저평가되어 있는 기업 중에 하나죠. 최근 들어 자회사 선웨이브텍 같은 경우 SK텔레콤 쪽에 fronthaul 장비를 이제 공급하면서 실적 개선세가 좀 이뤄지고 있는 것 같고요. 작년도에 최대 실적이 나왔습니다. 주당 순이익이 500원 이상 나왔죠. 그런데 올해는 주당 순이익이 800원 이상 거의 900원에 육박할 정도로 실적이 예상되는 만큼 올해 예상 실적 대비 지금 현재 주가는 PER가 5배 이하의 저평가 국면으로 인식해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일단 올해 예상 실적 대비 이렇게 5G 장비 관련 회사 중에서 PER가 5배 이하에 있는 종목은 일단 코스닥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다른 이제 통신장비 기업 중에서도 5G 관련 통신장비 기업 중에서도 가장 저평가 매력이 있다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 이제 721선 돌파 지지받고 중장기 월봉상 장기 60개월 이평선 역시 이제 돌파와 함께 중장기 본격 상승 전환이 이뤄지고 있는 모습이죠. MACD 같은 경우가 오늘부터 빨갛게 상승 기조가 전환되고 있는 만큼 역시 텔레필드 같은 경우도 긍정적인 관점에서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텔레필드 설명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요. 지금은 앞으로 이제 5G 관련주 플러스 전기차 관련주를 좀 잘 봐야 될 것 같은데 우리산업홀딩스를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이번에 두 번째로 우리산업홀딩스 설명드리기 전에 해외 쪽에 테슬라 잠깐 차트를 보고 그리고 넘어가서 설명을 드려보겠는데요. 이 테슬라 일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 테슬라 같은 경우 바닥권에서 2020년도 때 3월 18일 날 저점을 형성했는데요. 굉장히 눈에 띄는 부분이 있습니다. 721선 부근에서 저점을 형성했죠. 그리고 나서 바닥을 시현하고 지금 쌍바닥 패턴이 형성되고 다시 상승 추세로 복귀가 이뤄졌는데요. 일봉상 상단 추세 저항권은 800달러 수준에 가 있죠. 그래서 이번에 유증하고 나서 올라간다라고 하면 좀 더 긍정적인 관점에서 볼 수가 있겠죠. 일단 800달러까지 올라가기 전까지는 역시 테슬라 관련 전기차 관련주들은 좀 더 추가 상승 모멘텀을 생각을 해보고 접근할 필요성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우리산업홀딩스 같은 경우가 대표적인 테슬라 관련 테마주, 주도주 관점에 있는 종목이죠. 다시 이제 우리산업홀딩스로 넘어가서 설명을 드려보면 일단 이 종목 오늘부터 눈에 띄는 부분이 있습니다. 오늘부터 대량 거래가 시현되면서 이제 61선을 돌파하는 모습이 나타났죠. 일단 향후 721선 돌파 여부가 좀 중요할 것 같고요. 장기적인 관점에서 월봉상 추세를 이제 돌파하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지난달에 눌러주고 나서 이번 달 첫 양선, 투자 심리도 50까지 올라오고요. 스토캐스틱 지표도 50까지 올라오고 있죠. 그래서 중장기 바닥 탈출 시도 관점에서 우리산업홀딩스 단기적인 관점에서 이제 뭐 매수권이다라고 부를 수는 없지만 보유하신 분들은 좀 더 5일선 매매를 이어나가는 전략이 유리하겠죠. 제가 이제 MTNW 오늘 아침 8시부터 8시 50분까지 이번 주까지 아침 공개 방송을 열고 있는데요. 오늘 장 시작 전에 언급을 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였죠. 23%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 목요일 날에도 제가 이제 8시부터 장중 공개 방송도 또 진행하는데요. 중요한 종목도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일단 지금은 전기차 5G부터 해서 선별적으로 바이오 기업 잘 본다라고 하면 지금 코스닥 바닥권에서 바닥 따지고 이제 꿈틀꿈틀 되는 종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 2017년도 바이오에서 대박 터뜨려드렸죠. 이번에 2020년도 어떤 위기보다도 위기 이후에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2017년, 2011년도 굉장히 좋은 기회가 왔었는데요. 2008년도 때까지 항상 위기 이후에는 큰 기회가 오고 있다는 거. 그런데 올해가 사상 최대 거래량이 터지면서 무제한적 양적 완화를 시행하면서 신산업들이 본격적으로 이제 성장하는 단계에 있다 보니까 아마 가장 큰 거품 장세를 올해 하반기 내년도까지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어디가 고점이 될지는 앞으로 추이를 지켜보면서 판단하시면 제가 자세히 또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놓치지 마시고 계속 방송 집중하시면서 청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강낙훈 선생님.
네. 일단 모트렉스를 이제 볼 텐데 이노인스트루먼트와 같은 패턴에 놓여 있죠. 한번 차트 보도록 할게요. 이 자율주행 자동차 관련주가 일단은 비접촉 비대면 관련 산업이 앞으로 뜰 것이다. 코로나19 때문에 이제 그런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역시나 사람과 사람 간에 만나지 않고 운행할 수 있는 자율주행 쪽이 우버 같은 경우가 사상 최고 대량 거래가 터져가지고 이제 매물대를 매집을 해놓고 지금 가고 있기 때문에 자율주행에 대한 연속적 상승세가 앞으로 나타날 수가 있겠고요. 차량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관련 산업을 하고 있는 회사가 또 모트렉스로서 관련 기업입니다. 현대기아차에 대한 납품도 함에 따라서 자율주행 자동차에 대한 필요한 ADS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상태로 이렇게 큰 매집이 이루어졌다는 것이 이노인스트루먼트와 같은 패턴에 놓여 있는 거죠. 현 시점에서 parabolic 상승 전환과 함께 사상 최고 대량을 터뜨리고 밴드 상단과 하단의 중앙선 약 20개월선 아직 여기 돌파를 하다가 말았어요. 그러니까 아직 시작에 불과한 거예요. 끝난 게 아닙니다. 꾸준한 관심을 가지면서 최소한 일봉의 22선에 대한 지지 속에서는 우상향 상승 기조에 대한 가능성을 열어두되 거래가 터지고 밀렸기 때문에 지금은 좀 확인 매수한다면 돌파 확인 매수가 좋을 것 같고요. 미리 월봉 차트와 이 자율주행에 대한 전망을 봤을 때 22선 근처에서도 선취매성의 매매도 가능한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 우원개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우원개발 같은 경우가 지금 뭐 미국 같은 경우에도 이제 캐터필라 같은 경우 주가 좀 강세를 띠고 있죠. 바로 미국의 대통령이 이제 인프라에 대한 투자를 하겠다. 경기 부양을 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SOC 사회 간접 자본이 투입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중소형 건설주에 대한 관심이 필요할 텐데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도 22선에 대한 기준점을 갖고 할 수 있는 SOC 관련주 중소형 건설주 바로 우원개발이다. 그래서 22선 잡고 약세 신호가 나올 때까지 이어갈 수 있는 종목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마치고요. 나리 전문가님.
네. 자, 일단은 현재 KG 동부제철 볼까요? KG 동부제철. 자, 이 KG 동부제철을 보시면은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관리 종목을 탈피한 다음에 현재 실적이 급증세를 보이면서 우상향 돌아가는데 제일 중요한 것이 있죠. 거래가 급증세를 보이고 있다. 이 거래가 바닥을 치고 주가 바닥, 거래 바닥 치고 상승으로 전환되어 있다. 또 추세도 전환되어 있다. 3박자가 잘 맞는다. 7박자까지 잘 맞는다. 그래서 현재는 이런 점을 우리가 바닥 침체권을 탈출, 신고가 패턴. 자, 바닥을 탈출하려고 하면 제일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침체권에서 바닥을 탈출을 하려고 하면 기본적 분석이라는 것이 고래기법에 있는데 고래기법에서 기본적 분석은 720선을 올라타야지만이 바닥을 탈출했다. 우리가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저 720선이 어우, 꽤 멀리 가 있네요. 그렇죠? 그래서 현재 상태에서 보면 이런 점은 거기까지 간다가 아니라 침체권이 너무 낙폭이 깊기 때문에 올라갈 수 있는 폭도 많이 있다. 이렇게 보여주고요. 지금 상태에서 일봉도 7박자가 잘 먹고 있지만 주봉 상태에서도 보시면은 지난주에 추세가 전환되고요. 이번 주에도 추세가 전환된 상태에서 이번 주 안착을 하고 올라가는 그러니까 짝수죠. 다음 주가 돼야지만이 홀수 방향성을 잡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계속해서 상승 진행을 받을 것이냐 아니면 다음 주 다시 내려올 것이냐. 그래서 다음 주는 방향성에 따라서 5일선 매매 해주는 건 제일 좋겠고 지금 상태에서 월봉 상태 장기를 본다면 이번 달 4월 달이죠. 4월 달이나 5월 달 정도 되면 방향이 우위로 잡혔다라고 가정을 하면요. 항상 이런 점을 이변성에 초점 맞춰갖고 고래사냥 5일선 매매가 제일 안전하다. 이 5일선 매매라고 하는 게 이래요. 5일선이 쭉 갈 적에는 한없이 가는 경우도 있지만 어느 시점까지는 가긴 가는데 1, 3, 5, 7, 9, 10일까지는 올라갑니다. 항상 패턴 자체가. 그래서 그 패턴에 맞춰주는 것이지 5일선 매매라고 계속 그냥 덮어놓고 갖고 가는 것이 아니다. 그런 얘기고요. 항상 우리가 매매 전략 펼치는 추세가 붕괴되지 않는 상태에서만 매매 전략을 펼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라고 항상 급등세가 나타날 적에는 쫓아가면 안 되는 것이고 매수라고 하는 경우는 시가 이하 당일 5일선 가격 기준으로 항상 분할 매수 관점이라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말씀 한 말씀 하시죠.
예, 금요일 저녁 9시 MTNW 들어오시게 되면은요.
네, 한 말씀 하시죠. 예.
제가 저녁 공개 방송을 통해서 오늘부터 코스닥 외인들 대량 매수에 들어왔죠. 대량 매수 유입과 함께 대세 상승은 시작될 것인가라는 주제로 제가 자세히 공개 방송 해드릴 예정이고요.
또 노란톡 MTNW 이제 붙여서 검색하셔서 공명 정주 전문가 들어오시게 되면 무료 카톡도 입장이 가능합니다. 노란톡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나 또 이번 주 목요일 날 제가 오전 8시부터 15시 30분까지 장중 공개 방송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꼭 놓치지 마시고 목요일 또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코스닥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강낙 선생님.
예, 항상 제가 이 방송 끝나고 나면 저녁 22시에 공개 방송을 통해서 공부를 합니다. MTNW 검색하셔서 노란톡 들어오시게 되면 강남큰손 뭐 있으니까 무료로 많이 참여하시게 되면 정보를 많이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시간의 단일가를 공부를 할 거예요. 그리고 핫이슈에 대한 뉴스거리 공부하게 되면 다음날 시장을 주도하는 종목들이 뭔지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공부한다면 다음날 급등을 바로 할 수 있는 거를 찾을 수 있습니다. 계속 내가 매일같이 찾아드리고 있으니까 오늘 꼭 공개방송 입장하셔서 같이 한번 공부해 보시고요. MTNW 사이트 오시게 되면은 우리 같이 여러 가지 정보를 공유할 수 있으니까 꼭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자, 나래님.
네, 항상 주식과 어떤 그 맥락 관계에 있는 것이 거래량입니다. 그래서 이 거래량을 잘 살펴보시기 바라고요. MTNW 노란띠 클릭하시면 항상 고래클럽에 들어오셔서 가입을 무료로 해주시면 좋은 종목 많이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현재 상태에서는 정신 바짝 차리고 과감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